2024년 3월 27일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14장 53절에서 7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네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예수님께서 체포를 당하신 이후에 대제사장의 집에서 첫 번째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마가복음은 이 재판에 대해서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재판은 매우 불법적이고 정치적인 재판이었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재판이라 함은 대낮에 성전의 집회실에서 산헤드린 공회를 열어야 되는 것이 이제 재판인데, 야밤에 대제사장 집에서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시작한 재판이 바로 오늘 예수님이 받으신 이 재판이었던 겁니다. 55절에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원래 재판이라는 것은 죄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밝혀낸 다음에 그 죄에 맞는 벌을 주는 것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재판의 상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피고인석에 세운 이 공회원들은 이미 결론이 났습니다. 사형이라는 결론이죠. 그리고 그에 맞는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준비된 거짓 증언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여기저기서 많은 자들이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 증언들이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성경에 의하면 두세 사람의 증언이 맞아야 유죄를 줄 수 있는데 그게 성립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 율법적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무죄가 되고 풀려나야 됩니다. 그리고 거짓 증언한 사람들이 처벌을 받아야 되죠. 예를 들어 사형죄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거짓 증언을 한 것이 밝혀지면은 그 증인이 사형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재판에서는 그런 상식적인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은 유죄로 결론이 난 불법적이고 정치적인 재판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은 일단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강조하는 점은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공개적으로 선언한 재판이었다는 것이죠. 그것도 시편 110편과 다니엘 7장을 말씀을 인용해서 말입니다. 62절을 보시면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칭하셨던 것은 예수님의 인성을 나타내는 표현이 아니고요. 오히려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다니엘서 7장 13절에서 14절에 나온 말씀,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누가 봐도 여기에 이 인자와 같은 이는 평범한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과 같은 신적인 존재이고요. 결과적으로 이 인자라고 예수님께서 스스로 호칭하신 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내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인자가 시편 110편에 나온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내 주라고 고백한 그분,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 그분이 바로 이 인자라고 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생각하는 나는 정치적인 메시아의 수준이 아니라 온 우주를 영원히 통치하는 신적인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예수님이 직접 공개적인 장소에서 선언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 대제사장들이 그렇게 옷을 찢으며 신성 모독이라고 외치며 유죄를 선언한 것도 이해 못할 바는 아닙니다. 그러나 만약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를 간절하게 진심으로 기다리며 있었더라면 지금 이 예수님을 향해 무도한 짓거리를 하지는 못했을 것이죠. 세 번째, 예수님 재판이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요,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예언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대제사장들에게 잡혀가 신문을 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거라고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갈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일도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죠. 예수님께서 유죄 판결을 받으시고 사람들에게 폭행당하시는 장면이 오늘 등장하는데 그때 사람들이 이렇게 조롱합니다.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해봐라. 그렇죠? 네가 선지자라면은 맞춰봐라. 네가 선지자라면은 그거를 증거를 나타내봐라. 이런 식의 조롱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예수님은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근데 놀랍게도 바로 그렇게 선지자 노릇 해봐라 라는 식의 조롱이 있은 다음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방금 아까 말씀드렸던 닭 두 번의 울음소리와 베드로의 이 세 번의 부인은 너무나도 정확하게 예수님의 말씀대로 마치 선지자가 선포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듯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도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이 미리 알려주신 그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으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성취되는 사건의 끝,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게 된 유일한 구원의 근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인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묵상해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좀 이 부분을 깊게 묵상하기를 바라는데요. 바로 마가복음을 처음 접했을 당시의 성도들은 지금 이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것과 같은 불법적인 재판, 폭력적인 박해, 치욕스러운 조롱을 일상처럼 당하는 현실에서 이 본문을 처음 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 우리의 상황과 완전히 다른 그냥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당하신 고난으로만 해석하기 쉬운데요. 실제 역사에서는 예수님이 이렇게 당하신 것처럼 초대교회 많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이렇게 재판받고 판결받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느끼기가 쉽지 않은데 아마도 처음 이 마가복음을 접했을 성도들은 이 예수님의 모습을 전해 들으면서 얼마 전에 순교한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는 것이죠. 정말 예수님처럼 재판을 받고 정말 예수님처럼 억울하게 잡혀 죽은 동역자들이 있는 상황에서 이 본문을 읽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위로를 받게 될까요? 내가 가는 길이 틀린 길이 아니구나. 나도 예수님을 따라, 먼저 간 동역자들을 따라 나도 이 길을 계속 가야 하는구나. 이런 위로를 받지 않았을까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나름의 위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위기 중에 가장 큰 위기는 저는 신앙의 정체성이 흔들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가는 길에 대한 확신, 이 확신이 흔들리는 것이죠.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믿고 있는 이 신앙이 정말 맞는 것일까? 나 지금 잘하고 있는가? 근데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 왜 이렇게 자꾸 방해하는 사람들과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자꾸 많지? 그럴 때 마가복음은 우리의 시선을 이 재판 받으시는 예수님께로 고정시킵니다. 우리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역사적인 현장으로 마가복음은 우리를 안내하고 있죠. 근데 그 현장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살 만한 막 간증거리가 넘쳐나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억울하게 오해를 받기도 하고 거짓 증거로 모함을 당하기도 하며 눈앞에 말씀을 증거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 앞에서 정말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 한 가지만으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받는 그런 일들, 그런 현장으로 지금 우리를 안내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의 일을 하시면서 온갖 핍박과 방해로 인해 낙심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마가복음이 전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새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겉으로 보면 선지자 노릇 해보라는 그 조롱에 아무런 대꾸도 못하시는 실패한 메시아 같지만 사실은 베드로에게 하셨던 말씀 포함해서 모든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고 있는 완벽하게 성공하고 계신 메시아임을 다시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받으셨던 그 불법적인 재판의 자리를 바라봅니다. 모든 것이 실패한 것 같은 그 현장의 실상은 말씀이 정확하게 성취되는 장면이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말씀의 능력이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말씀 붙들게 하시고 말씀을 성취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